자, 389번 가서 보죠. X의 모든 원소의 합을 XX라고 하자. <clears throat> 자, 두 개를 합하면 전체가 되고요. 교집합은 1, 4예요. 그렇죠? 자, SA, SB의 곱. 자, A 교집합이 1, 4니까요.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요게 1, 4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A랑 B랑 합하면 전체가 돼야 돼요. 전체가 10 이하의 자연수니까. 자, 그러면 1, 2, 3, 4, 5, 6, 7, 8, 9, 10에서 자, 9, 10에서 1, 4는 가운데 적었고요. 그러면 나머지 두 개를 합한 게 전체가 돼야 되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가 2, 3, 5를 적었다. 2, 3, 5를 적었다라고 하면 나머지 6, 7, 9, 10은 여기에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지 두 개의 합집합이 전체가 되는 거죠. 자, 이런 상태라고 한다 그러면 자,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는 뭐가 있을까요? S. 그러면 자, 여기하고 여기 쪽에 있는 것은 1, 4를 제외한 나머지를 서로 나누어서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죠? 1, 4를 제외한 전체 집합에서 1, 4를 제외한 나머지를 서로 사이좋게 나눠 갖고 있어야 된다. 그죠? 자, 그렇다라고 한다 그러면 SA가 뭐죠? A 집합에 있는 모든 원소의 합. A 집합에 있는 모든 원소의 합이 SA예요. 그죠? SB는 뭐죠? SB는 B 집합에 있는 모든 원소의 합이죠. 그렇죠? 그들을 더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SA, SB를 하게 되면은 1에서부터 10까지는 당연히 더해질 거고요. 그죠? 1하고 4는 두 번 더해지겠죠. 보이시나요? A 집합에 있는 모든 원소하고 B 집합에 있는 모든 원소를 A 집합에 있는 모든 원소를 더하고 B 집합에 있는 모든 원소를 더하게 되면 1에서 10까지는 무조건 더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1, 4는 두 번 더해지는 거죠. 따라서 두 개를 더한 값은 1에서 10까지 더하면 55잖아요. 그죠? 거기에다가 1, 4가 한 번 더 더해진다. 그죠? 5가. 그래서 합이 얼마가 된다? 60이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된다. 그죠? 자, 그걸 가지고 이제 SA 플러스 양수죠. 당연히 합이니까 양수고 SA 더하기 SB가 양수고 그것이 항상 일정해요. 60으로서. 그럼 산술기하에서 크거나 같다 2배의 루트 2개 뭐 한 거예요? 곱한 거야. SA 곱하기 SB 두 개를 곱한 거. 그럼 양변을 2로 나누면은 여기가 30이 되고 루트 SA 그 다음에 SB가 되겠죠. 양변을 제곱하게 되면 여기가 900이 되고요. 그렇죠? 여기는 SA가 되고 여기가 SB가 되고 따라서 두 개를 곱한 것은 900보다 작거나 같다. 자, 등호는 언제 성립하나요? 이 등호의 성립 조건은 SA하고 SB가 어떨 때? S <clears throat> 요들이 서로 같을 때. 등호는 SA와 SB가 같을 때 성립한다 라고 하는 것까지 기억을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최대값은 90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